안녕하세요, 배재희 프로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초보 골퍼 김솔입니다. 프로님, 제가 늘 그린에서 스코어가 오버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저 일정한 스트로크를 갖고 싶었는데 혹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우선 그린에서 오버스트로크, 3퍼터, 그래서 2퍼터를 못하면 일단 스코어가 너무 안 나오고, 그죠?
저예요. <laughs>
그리고 우선은 그래요. 어쩔 수 없는 게 익숙해져야 되고 많이 해봐야 되거든요.
네.
그런데 그 안에서도 우리가 또 좋은 방법으로 그리고 좋은 퍼터를 선택해서 하게 되면은 좀 더 좋은 퍼터를 할 수 있으니까.
네, 맞아요. 달라지는 거리마다 다 벗어나요. <laughs>
그러면 오늘 그 두 가지를 저희 SWEEP 퍼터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은 우선 우리가 이렇게 거리가 있어요. 여기서 짧은 거리는 아니니까 한 6, 7m 될 것 같은데 스트로크를 한번 해볼 텐데, 자, 한번 연습 스윙만 한번 보여주실래요? 우선 저희가 이 퍼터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어드레스가 굉장히 잘 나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, 중심이 좀 이렇게 공을 맞았을 때 좀 더 스트로크하기가 편하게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지금 저희가 SWEEP 퍼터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팔꿈치를 사용할 거예요. 그렇게 되면 그렇죠. 이렇게 팔꿈치를 사용해서 퍼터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그렇죠.
이렇게.
그렇죠.
네.
내 양팔이 양쪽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안뜻이 잡는다라는, 그렇죠. 이렇게 하고 한번 이렇게 해보실래요?
이렇게 하고.
그렇죠. 그렇죠.
오!
이렇게. 그러면은 내 어깨에 팔이 이렇게 매달려서 스트로크 되는 느낌이 날 거예요.
고정됐어요.
내 손의 감이 굉장히 살아나는 거죠. 그래서 왔다 갔다 할 때 내 어깨가 움직인다는 느낌보다는 어깨를 분리한 상태에서 양 팔꿈치를 움직인다는 느낌이 좋아요. 내가 이 공을 가지고 저기 제 핀 쪽으로 이렇게 공을 굴린다는 느낌이에요. 홀컵을 보시고 나 저기로 이렇게 굴려볼 거야. 이런 느낌으로 스트로크가 돼야 되는데, 너무 팔이 쭉 핀 상태에서 내가 스트로크를 똑바로 갔다 똑바로 해야지 라고 하면 이렇게 몸의 중심도 흐트러지고 거리감도 안 맞고 방향성도 삐뚤어지는 거죠. 자, 그리고 방향성은요, 이미 내가 어드레스를 할 때 여기서 결정이 된 거예요. 자, 이 페이스를 맞춰서 잡았어. 여기서부터는 이제 방향성 끝난 거예요. 오른손, 오른손, 그렇죠. 오른팔을 살짝 여기, 그렇죠. 오른손을 움직인다. 그렇죠.
오!
오케이, 좋았어요. 좋은 스트로크로 공이 반듯하게 굴러갔죠?
네.
아주 좋았어요.
<laughs>
퍼터를 할 때는 양팔을 안듯이 옆에서 들어온다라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잡아주시고요. 어깨하고 목하고 분리한다라는 느낌으로 어깨를 과도하게 움직이지 마시고요. 그러면은 스트로크도 일정해지고 거리감도 좋아질 텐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반드시 퍼터는 연습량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.
음? <laughs> 네, 그러면 안뜻이 분리해서 연습.
그렇죠.
네, 알겠습니다.
맞았어요.
<laughs>